주님께서 여러분과 함께. 마르코가 전한 거룩한 복음입니다. 그때 율법학자 한 사람이 예수님께 다가와 모든 계명 가운데에서 첫째 가는 계명은 무엇입니까? 하고 물었다. 예수님께서 대답하셨다. 첫째는 이것이다. 이스라엘아 들으라. 주 우리 하느님은 한 분이신 주님이시다. 그러므로 너는 마음을 다하고 목숨을 다하고 정신을 다하고 힘을 다하여 주 너의 하느님을 사랑해야 한다. 둘째는 이것이다. 네 이웃을 너 자신처럼 사랑해야 한다. 이보다 더 큰 계명은 없다. 그러자 율법학자가 예수님께 말하였다. 훌륭하십니다, 스승님. 그분은 한 분뿐이시고 그 밖에 다른 이가 없다 하시니 과연 옳은 말씀이십니다. 또 마음을 다하고 생각을 다하고 힘을 다하여 그분을 사랑하는 것과 이웃을 자기 자신처럼 사랑하는 것이 모든 번제물과 희생제물보다 낫습니다. 예수님께서는 그가 슬기롭게 대답하는 것을 보시고 그에게 너는 하느님의 나라에서 멀리 있지 않다 하고 이르셨다. 그 뒤에는 어느 누구도 감히 그분께 묻지 못하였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예, 평화를 빕니다. 예, 그리스 신화를 보면 어, 아테네 강가에 사는 아주 이 끔찍한 강도가 한 명 있었습니다. 프로크루테스라는 강도입니다. 이 사람은 이제 어, 교회 강가에 살면서 지나가는 나그네를 이렇게 보게 되면 자기 집에 초대를 해가지고 침대에 딱 눕힌 뒤에 예, 그 사람이 침대보다 크면 다리를 잘라버리고 어, 침대보다 이렇게 작으면 다리를 잡아 뽑아서 이렇게 해치곤 했습니다. 그래서 그의 집에서는 살아나온 사람이 없는 그런 끔찍한 강도였습니다.
복음서를 보면 율법학자들이 많이 나오는데, 이 율법학자들은 어떻게 보면 율법 정신을 가지고서 그런 상황을 만드는 경우가 많았다고 할 수 있습니다. 즉 율법의 그런 자구적인 문구를 벗어나면 이 사람들에게 있어서는 흔한 얘기로 얄짤이 없는 겁니다. 이것을 지키지 못하면 정말 멸시의 대상으로 이렇게 전락하곤 했습니다. 그런 그들이 이제 의기양양해서 예수님을 찾아옵니다. 그 중에서 이제 한 사람이 대표적으로 이제 질문을 하는 거죠. 이 사람들 마음속에는 여차하면 예수님의 다리를 뽑아버릴 그런 마음이 있었다고 하겠습니다. 이런 질문에 대해서 예수님께서는 너무나 지혜로운 말씀을 하고 계십니다. 어, 어느 누구도 피해갈 수 없는 하느님 사랑과 이웃 사랑의 정신을 말씀하시면서 침대 본래 용도를 온전하게 설명을 하셔서 모든 사람들을 감탄하게 만듭니다. 즉 생명을 살리기 위한 어, 잠을 자는 곳이 바로 침대라는 사실을 알려주고 계시는 것입니다. 참된 신앙인은 그런 측면에서 늘 본질이 무엇인지를 생각하면서 살아갈 수 있어야 합니다. 그렇게 해야만이 율법학자나 바리사이처럼 위선자가 되는 그런 함정에 빠지, 빠져들지 않기 때문입니다. 피아니스트 중에, 우리나라 피아니스트 중에 유명한 사람을 이루마라는 사람이 있습니다. 아름답고 서정적인 그런 잔잔한 음악 연주로서 사람들에게 감동을 주고 그것 때문에 아주 유명한 사람입니다. 이 사람의 음악이 그런 이유가 있습니다. 어느 인터뷰에서 이분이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저는 저의 한계를 알고 있고 그 안에서 최선을 다하려고 합니다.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무슨 말이냐 하면 이 사람이 사실 체구에 비해서는 아주 작은 손을 가지고 있습니다. 피아노 치는 사람이 손이 작은 것은 정말 핸디캡이 큰 거죠. 그죠? 이렇게 옥타브를 늦게 막 잡아야 되는데 손이 작으니까 안 되는 거죠. 보통 사람들은 이 정도가 되면 어떻게 합니까? 이 악기는 나한테 안 맞다 해서 악기를 바꾸거나 뭐 포기를 하거나, 그죠? 그렇게 되겠죠. 근데 이 사람은 오히려 자신의 한계를 알았기 때문에 그 안에서 최선을 다하려고 했던 거죠. 그래서 빠르고 격정적인 음악을 과감하게 그냥 포기해버리고 대신 본인이 잘할 수 있는 것에 최선을 다하는 그런 노력을 기울였고, 그렇게 눈물나게 감동적인 음악 연주가 그의 특기가 되었고 그것이 많은 사람들의 마음을 울렸기 때문입니다. 어떻게 보면 이 사람은 음악의 본질을 너무나 잘 알고서 연주하는 그런 연주자라고 하겠습니다. 음악의 본질이 뭘까요?
음악의 본질은 소리가 지닌 아름다움을 연주하고 그것을 통해서 이웃들에게 온전히 그 아름다움을 전달하는 것, 이것이 음악의 본질 아니겠습니까? 그런 점에 있어서 이 사람은 하느님 사랑과 이웃 사랑을 동시에 실천한 사람이기도 합니다. 즉 모든 미의 근원이신 하느님을 사랑하는 거죠, 그죠? 음악을 통해서, 그죠? 그리고 그것을 이웃들에게 온전히 전달하니까 이웃 사랑 또한 동시에 실천이 되는 것이라고 하겠습니다. 그런 측면에서 우리 모두 저마다 자기 인생의 자기 연주자가 될 수 있어야 합니다. 그런 우리에게 오늘 복음 속에서 예수님께서는 이런 말씀을 하실 것 같아요. 너는 이제 하느님 나라에서 멀, 멀리 있지 않다. 이렇게 말씀하실 것 같습니다. 우리 또한 저마다 자기가 지닌 자기만의 음식을 가장 아름답게 연주할 수 있는 그런 연주자가 될 수 있어야 하겠습니다.